안녕하세요. 순이정원입니다. 아우, 날씨가 또 오전에는 비가 오는 듯 하더니 지금은 또 햇살이 또 쫙 나네요. 하도 요즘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유, 날씨가 비 좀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다가 또 이렇게 베란다로 달려 나왔답니다. 해가 났을 때 한번 찍어 보려고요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밴드방 운영하고 있어요. 밴드에 오셔서 즐거운 이야기도 나누시고 또 다육이 키우면서 이런저런 정보도 서로들 나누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 밴드 많이들 또 가입들 하셔서 즐겁게들 다육생활 해보시고요. 제가 요거 보여드리는 아이는 수연이에요. 수연. 수연 보니까 이상하죠? <laughs> 제가 지난번에 데려와 가지고요, 이렇게 약간 시들시들해서 잠깐 잠수를 시켜놨더니 바짝 살아났었어요. 그래서 그때 제가 꼬집기도 하고 이래서 여기서 꼬집기 해가지고 아이들이 많이 올라온 모습도 보여드렸었죠. 근데 지금 얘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그래서 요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켰어요. 사실은 요 아이가 멀쩡했던 아이잖아요. 근데 얼마 전에 킵장에서나 집에서 깍지벌레가 생겨가지고 제가 깍지벌레 약을 킵장에서는 쳐주고요. 집에서는 한번 쳐주고 아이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잠수를 시켰어요. 근데 그거 사용할 때 잠깐만요. 요거예요. 요거는 살균제고요. 요거는 깍지벌레 약이에요. 근데 요거 사용할 때 농장 사장님들이 말씀하시기를 따로따로 하루 간격으로 써라 이러시는 분도 있으시고요. 요거를 각각 다른 집에서 샀어요. 한 집에서 살라니까 한 집의 거가 매머드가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은 거라서 기분이 조금 그래서 다른 집에서 샀어요. 사면서 여쭤봤어요. 그랬더니 한 분은 따로따로 하루 차이로 써라, 한 분은 같이 써도 된다 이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킵장 갈 때 멀어서 하루 사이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때는 같이 사용을 해봤어요. 근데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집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같이 사용을 했고요. 이거 농도에 맞춰서 하라고 했는데 저는 이 농도보다는 사실 더 조금 썼어요. 조금 쓰고 약간 약하게 썼어요. 그렇게 썼는데 그래도 강했나 봐요. 그래도 저는 농약을 처음 써봤거든요. 처음 써보고 깍지벌레 약은 주로 대체적으로 깍지벌레 약은 이거를 사다가 집에 놨었어요. 그래서 요거를 가끔씩 뿌려주거나 뭐 있으면 이상 있을까봐 그렇게 쓰고는 깍지벌레 때문에 많이 힘들어해 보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올해는 진짜 너무 힘들게 하네요. 그래서 그 잠수를 물을 타가지고 얘를 시켰는데 얘가 이렇게 시들시들하니 굉장히 약성이 독했나 봐요. 이게 1급수래요. 그래서 1급수는 좀 독한 거라고 하네요. 그래갖고 얘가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걱정이 돼서 뽑아놨었어요. 며칠 뽑아놨다가 또 어저께 다시 심어줬거든요. 근데도 아직 이렇게 깨어날 생각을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일도 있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 약이 그 용량대로 쓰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렇게 안 쓰고 약하게 썼는데도 아이들은 되게 힘들었나 보더라고요. 그리고 얘가 우주목이거든요. 얘도 우주목인데 얘도 깍지벌레가 허옇게 껴가지고 얘도 같이 잠수를 시키고 이제 그 물에다가 목욕을 시켰어요. 얘는 여기가 이렇게 촘촘하잖아요. 그래서 촘촘한 사이로 들어갔을까봐 이렇게 이제 얘는 목욕을 시켰어요. 사실 얘는 없었어요. 그런 게 깍지벌레나 이런 게 새로 들어온 아이라서 깨끗했던 아이인데 혹시라도 흙 속에, 집에 있는 흙 속에나 또 며칠 사이로 이상이 생겼을까봐 너도 어차피 잠수시켜라 그렇게 하고 잠수를 시켜줬던 거예요. 근데 얘는 지금 깨어나가지고 얘도 말캉거렸거든요. 근데 얘가 깨어나갖고 지금 이제 짱짱해지고 있어요. 요 아이는 우주목은. 근데 수연은 저렇게 아직도 깨어날 생각을 안 하고 있네요. 그래서 죽을까봐 걱정이 되기는 해요. 이거 아우 너무 예뻤거든요. 여기 보세요. 이렇게 올라오는 것 좀 보세요. 너무 이뻐갖고 제가 영상에도 보여드렸었죠. 이렇게 올라왔다고 꼬집기 해가지고 그랬던 아이인데 이렇게 됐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아이를 또 지켜보고 있는 중이랍니다. 참 제가 요거 하나에 빠지면 정신이 없어요. 요거 수연 이렇게 보낼까봐 잠깐만요. 이렇게 요 아이를 또 보낼까봐 이렇게 다른 아이로 꼭 갖고 싶어서 이렇게 다른 아이를 또 갖다 놨어요. <laughs> 근데 요 아이는 아직 꼬집기도 안 해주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. 근데 얘는 이렇게 탱글탱글 해졌잖아요.
얘는 원래 이렇게 올 때 빗물을 다 맞아갖고 원래 이렇게 탱글탱글한 아이예요. 근데 이제 얘는 달궈져야 이제 빨갛게 변할 텐데 아직은 그 빗물을 많이 먹은 아이라 이렇게 초록초록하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를 보낼까 봐서 이렇게 또 데리고 왔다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제가 이래요. 뭔가 하나가 꽂히면 갖고 싶다 생각이 들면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이렇게 갖다 놨고요. 그리고 제가 모란장에서 네, 방울복랑이 그 키핑장에서 보낸 거 아시죠? 굉장히 큰 아이 보냈는데요. 요거 그 방울복랑이 작은 거라도 이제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 싶어서 요거 5알짜리죠? 여기 6개인가요? 6개 달렸어요. <laughs> 방울이가 6개. 요거를 12,000원 주고 데리고 왔어요. 한번 조금 더 큰 거 데리고 오려고 하다가 작은 거로 그냥 먼저 키우던 거는 이거보다 컸거든요. 컸던 아이인데 굉장히 잘 컸는데 보냈잖아요. 네, 이렇게 작은 거로 또 한번 시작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이런 방울복랑이를 또 데리고 왔답니다. 하나를 보내고 나니까 굉장히 또 하나가 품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요거는 온슬로우예요. 제가 온슬로우가 작은 게 있는데요. 요거 보세요. 요거 사두가 이렇게 너무 신기해 가지고 요거 데리고 왔답니다. 온슬로우. 이거 보세요. 영상 찍다가 너무 이쁘지요? 얘도 크게 키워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된 아이가 있고요. 얘는 3두짜리예요. 온슬로우. 이렇게 온슬로우가 물이 들면 너무 예쁘잖아요. 예쁜 아이들인데 제가 이제 전에는 키우다가 또 보내기도 했고 다시 한번 또 이렇게 키워보려고 요거 한 포트 1,000원짜리를 또 데리고 왔답니다. 그리고 연봉이 제가 없어요. 이거 1,000원짜리예요. 연봉. 그 목대 길게 키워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요거 연봉 1,000원짜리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영상 찍다가 어머, 연봉이 왜 이렇게 이쁜 거예요? 그래서 요거 이제 1,000원씩 주고 세 포트 데리고 왔거든요. 세 포트에 저거까지 합식하면 목대 길게 올라가면 예쁘겠죠. 그래서 제가 요즘에 또 없는 아이들은 하나씩 이렇게 데리고 온답니다. 보세요. 윤기가 어쩜 이렇게 나면서 연봉 이 아이가 이렇게 반짝반짝 윤이 나요. 윤이 나면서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렇게 얼큰이가 이렇게 1,000원짜리가 이렇게 큰 아이가 어디 있어요. 연봉은 잇꽂이도 되게 잘 돼요. 잇꽂이도 되게 잘 되고 되게 예쁜 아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1,000원짜리를 데려다가 합식을 해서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데리고 왔답니다. 원래 이렇게 세 포트만 합식해 주려고 그랬어요. 근데 요거는 요게 얼굴이 두 개 정도 나와가지고 요것도 같이 데리고 왔답니다. 이렇게 해서 같이 해주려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거 수연아이 요거를 하다가 요 아이 소개를 이렇게도 될 수가 있구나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켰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하시게 되면 따로따로 하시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게 더 낫다 그러더라고요. 따로따로 하는 게. 그래서 이상해서 여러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하루 차이로 조금씩 따로따로 해주라고 그러네요. 그리고 이제 저는 그 퐁퐁으로도 해보고 다 해봤거든요. 근데 이제 약을 또 이렇게 이런 약을 또 처음 사봤어요. 이런 거는 뭐 8,000원씩인가 얼마씩 주고 샀어요. 요거는 깍지킬은 5,500원인가 모란시장에서 농약사에서 이렇게 사왔답니다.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이렇게 나중에 깍지벌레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필요로 하시면 그렇게 농약상가 가서 다 자세히 물어보시고 같이 사용하면 안 된다 그러면 같이 사용하지 마세요. 저처럼 이렇게 지금 저기 바깥에 있는 아이들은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. 창밖에 있는 아이들도 몇 개가 아직은 말캉거리더라고요. 말캉거리고 아직 깨어나지를 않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약이 너무 독하면 그럴 수 있다고 그러네요. 근데 이 아이가 다행히 살아주면 좋겠는데 뭐 아니면 제가 이제 실수를 한 거죠. 그래서 이런 또 경험을 또 해보네요. 그래서 세상에 공짜는 없는 것 같아요. 다 이게 돈 주고 배우는 거죠. 마음 아프게 또 키워가면서 보내면서 그런 방법을 터득을 하게 되고 해서 어르신들 말씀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말을 다 살면서 실감을 하게 됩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 사용해 본 경험담을 말씀을 드렸어요. 여러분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